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직장인들한테는 가장 고비가 되는 요일이 수요일이라고 하죠. 근데 오늘 하루만 잘 넘기면 주말에 더 가까워지니까 힘내시고요. 스튜디오 미르는 따상상은 조금 버거울 수도 있겠다. 그래도 혹시나 기대를 해봤는데 역시 따상상의 꿈은 무산이 됐으나 그래도 다들 만족할 만한 가격에 잘 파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지켜보는 분들도 계시겠고요. 아무튼 오늘은 바로 다음 또 기대주죠. 꿈비의 상장일 체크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상장이고요. 공모가는 5,000원, 키움증권에서 배정을 받았거나 아니면 다른 증권사로 타사 입고를 신청하셨을 테니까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네, 역시나 우리 사주 미달이나 기관 투자자 미납은 없었습니다. 깔끔하게 배정이 됐는데요. 우리 사주 조합 1인당 배정 금액이 약 685만 원 정도로 계산이 됐거든요. 그래서 다소 부담은 없는 수준이었다. 어쨌든 다 소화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꿈비의 상장일 기대감을 높이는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죠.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43.17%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재작년부터 해서 쭉 보면 키움증권이 대체적으로 배정을 잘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3개월 확약이 30%가 넘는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배정도 운용사 위주로 배정을 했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입니다. 적용을 해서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을 계산하면 140만 3,536주, 17.68%에 해당하는 물량이고요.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70억 원 수준밖에 안 됩니다. 가벼워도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원래도 가벼웠는데 확약 비율이 40%를 넘어가면서 예상보다 훨씬 유통 물량이 적어진 거죠. 네, 단타 수급이 붙기에 너무나 좋은 조건이 된 겁니다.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보면 기존 주주의 비중은 7.69%로 낮은 편이고요. 국내 기관이 55.91%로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이 일반 청약자가 35.62%. 그래서 기관들과 일반 청약자들이 동시호가의 대거 매도에 나서지 않는다면 시초가 더블 만들기는 조금 수월하겠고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존 주주의 비중이 낮기는 한데 정체가 누구냐? 사전 배정을 받은 우리 사주 조합의 물량이거든요. 이들의 매수 단가는 4,000원이고요. 공모가 5,000원과의 괴리율은 25%로 아주 크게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이분들도 급하게 던질 것 같지는 않고 또 비중이 낮아서 그렇게 신경 쓸 요인은 아닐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하면 우리 사주 미달과 기관 투자자 미납 없었고요. 최종 확약 비율이 43.17%, 유통물량은 17.68%, 기존 주주 1.36%밖에 안 되고 기관들 중에서 운용사 위주로 배정이 된 것도 괜찮고 또 기존 주주인 우리사주조합의 매수단가도 공모가 5,000원에 비해서 아주 많이 차이가 벌어지지는 않고 유통가능 금액이 무려 약 70억 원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 시가총액도 엄청 가볍고요. 네, 그래서 깃털처럼 가볍다는 아주 큰 메리트를 갖춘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업 내용이나 전망 이런 거 상관없이 수급이 붙을 가능성도 또 충분히 있어요. 네, 지금 미래반도체, 오브젠, 3기 EV, 스튜디오 미르까지 해서 연속 따상을 기록했었죠. 그중에 미래반도체와 오브젠, 스튜디오 미르는 최고가 기준으로는 두세 배를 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유통시총 100억 원도 안 되는 조건이 나타났다. 자, 보시면 유통시총 100억 원대였던 종목들은 상장일에 거의 다 따상을 기록했었어요. 특히 100억 원 미만이었던 종목을 찾아보자면 좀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서 2021년에 상장했던 해성TPC라는 종목이 있었거든요. 표 마지막 칸에 보시면 해성TPC의 유통가능 금액은 95억 원, 시가총액은 602억 원 정도였는데 상장일에 따상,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꿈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조건이니까요. 계속 긍정의 힘을 좀 불어넣어 봅시다. 이런 종목들에 제가 자주 하는 이론적 기대주가 계산하는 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스킵하도록 하고요. 정리를 하자면 앞에서 봤듯이 꿈비는 수급 붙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공모주 따상이 계속되면서 신규 상장주 자체가 지금 새로운 테마를 형성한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시초가에 이 종목을 잡기만 하면 30% 혹은 그 이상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무조건 시초가에 잡아보고자 하는 세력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동시호가에 매도 주문이 거의 없을 때, 사고자 하는 사람은 많고 매도하려는 사람은 거의 없을 때 시초가 더블은 무난하게 형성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기관들과 일반 청약자들 어떻게 나오느냐가 문제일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튜디오 미르 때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1일차에 따상으로 마감이 된다면 당일 매도보다는 다음날까지 끌고 가볼 예정이고요. 3기 EV를 제외하고는 따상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다 나와줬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가 스튜디오 미르는 그 어떤 기회도 안 주고 1일차에 따상으로 바로 직행한 뒤에 한 번도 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1일차에 유입된 매수 자금을 좀 계산해보기가 쉬울 것 같아서 캡처를 해놓고 계산 한번 해봤거든요. 시초가 39,000원에 13,261주가 체결이 됐었고 따상인 50,700원에는 51만 8,264주가 거래가 됐습니다.
총 268억 원어치의 매수 주문은 거래가 성사가 됐다는 얘기인 거고요. 그 다음 장 마감 시에 따상 잔량에 93만 6,656주가 쌓여있더라고요. 이걸 또 계산을 해보면 약 475억 원 정도가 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다 총 합쳐보면 1일차에 매수 주문으로 들어온 총 금액이 740억 원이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스튜디오 미르의 주가별로 유통가능 금액을 계산해보면 시초가 더블 39,000원일 때는 420억 원, 따상에서는 546억 원, 따상상일 때는 710억 원 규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따상상의 유통가능 금액이 700억 원이 넘기 때문에 1일차 매수자금 정도를 생각해 볼 때 따상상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그래도 710억 원 규모의 이 유통 물량이 매도 주문으로 다 쏟아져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또 <laughs> 생각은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선 신규 상장일에 매수 자금이 약 500억 원에서 한 700억 원 정도 들어올 수 있다는 가정하에 꿈비의 주가별 유통가능 금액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시초가 더블을 가도 유통가능 금액은 140억 원 규모밖에 안 되는 거고요. 따상을 기록해도 182억 원, 따상상에 도달해도 237억 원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따상상 상을 가도 308억 원 규모거든요. 물론 이 조건에만 입각을 해서 이 종목이 따상상상까지 무조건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냥 지금 같은 수급 조건에서는 지금 정도의 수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면 매도 주문이 많이 나오지 않을 때 충분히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일 뿐입니다. 네, 꿈비도 최대한 잘 팔아봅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노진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면 공유하도록 하고요. 오후에 제2호 경쟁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